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쌈!
돈 넣고 돈 먹기, 돈 넣고 돈 먹기.
요즘 왜 이렇게 저희 돈을 많이 먹나요?
세상에 돈에 미쳐있는 세상입니다. 원래 이 세상이.
오, 같이 미쳐보라고?
예.
자, 지난번에 우리 형이 이제 정확한 훅으로 풍선을 터뜨렸죠.
와! 뭐야?
많은 분들께서 놀라셨습니다. 역시 그는 그런 허세 떠는 게 아니다,
예.
예.
이런 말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때 풍선이 약간 힘이 들어갔다면 오늘은 오로지 스피드입니다.
예! 하!
오로지 덱스야, 덱스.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등치가 커가지고 둔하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네.
봤어?
빨리 쳐. 아, 치라니까?
제가 그 약간 그거예요. 곰과. 돼지가 아니고 약간,
아, 진짜?
아.
예, 곰과. 예.
오.
곰이 굉장히 빠릅니다. 등치는 커도.
실험?
아, 이 정도. 아, 아.
너부터.
<laughs> 바로 잡잖아요. 왜 이렇게 쉽냐 이거?
더 파이팅 스타일로.
음.
어, 잡지.
오, 형 빠르네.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보시면 쥐덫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
쥐덫.
하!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다 닫히는 거예요.
다쳐. 음.
예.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오만 원, 여러분 오만 원을 이렇게 위에다 올려놓습니다.
예.
오만 원?
그래서 이거를 이 집게로 팍 빼내는 거예요.
예.
음.
요거를 근데 이렇게 가져가면 안 됩니다.
아, 그거 절대 안 돼.
하.
쥐덫이 다치는 가 다치는 아 뒤져 뒤 아니 쥐덫이 무조건 다쳐야 돼요.
뒤지라고? 맞아.
다친 상태에서 요것만 싹 빼와야 성공입니다.
전 얌체입니다.
맞아요.
예.
전 얌체 같은 짓은 잘 안 해요.
예, 저희는 지금 소매치기를 배우는 게 아니고 쥐덫이 다침에도 불구하고 돈만 꺼내올 수 있는 어떤 그런 스피드.
네. 저는 좀 모험심이 강한 스타일이라서 저 위험 없는 어떤 성취는 별로 뭐 달갑지 않아요.
어, 그런 걸 에이치에이치, 에이치에스에스라고 합니다.
오.
예.
오.
High Sensation Seeker.
자, 그러면 뭐 어떻게 가위바위보 이번에도?
그래.
만약에 한번 딱 뽑았으면 오만 원 하나 더 올려놓고 또 다시 한번 기회 있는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예.
있는 거예요.
예.
가위바위보. 오케이.
<laughs> 뭐야, 안 보이잖아.
아, 찍었어, 찍.
보자기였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냈는데 안 보였어? 아, 안 보였어?
<laughs> 가위바위보. 아, 오케이. 그럼 이재영부터.
이건 네.
자, 근데 이거 보시는 분들이 약간 아파하실 것 같은데.
아, 근데 강도 자체가 장갑까지 막 엄청 껴야 될지 그 정도는 아니에요. 제가 해봤어요.
맞아, 맞아. 이 강도 자체가, 네?
아, 제가 실험해 드려요?
이 강도 자체가 그렇게
오. <laughs> 마디는 좀 아픈데 그렇게 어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예.
외마디 비명지를 정도 아니죠?
예.
네. 일단 강도 테스트를 해본 결과 맨손으로 해도
아, 근데 제가 이 돈을 가져간다고 해서 강도는 아닙니다.
준비되면 하세요.
네, 할게요.
아, 뭐야! 아!
그 정도 속도로 어디 오만 원 쟁취하려고 하냐?
아, 아까웠어.
오백 원짜리 두고 해, 넌.
간다.
응.
자, 보리, 보리.
아, 이게 잡는 게 힘들어.
너는 딱 봤을 때 그냥 펀치 치는 법 몰라, 아예.
<laughs>
어, 초등학생 수준에 머물러 있어. 아, 저 근데 여기 저 우리나라 그 위인이신 신사임당님만 여기 쥐덫에 올라놓으니까 좀 그러네요.
아, 구해드리는, 구해드리는 거예요.
아, 근데 제가 꽂고 데려와야 되잖아요. 워낙 빠르니까 이게 닿기만 해도 바로 찰과상 같은 거 입을 수도 있거든요.
음. 네.
준비되시면 하세요.
갈게요.
오케이.
아! <laughs> 심지어 손도 못 빠져나왔어. 어.
아, 저 차, 차마 대한민국의 어머니를 건드릴 수가 없었어요.
아.
최대한 얼굴 쪽 피하려다가 동선이 낭비되었어.
음.
아.
아.
어.
아실지 모르겠지만 펀치는 어깨로 치는 겁니다. 어깨로 이렇게.
아, 어깨 안 써요, 근데.
아니, 야, 여기서부터 쓰는 것 같아.
아니, 아니.
여기만. <laughs>
어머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막았어, 막았어?
가자.
갈게.
어.
아, 야,
아, 씨, 이게 잡는 게 어렵네.
두려움 때문에 그래.
아니, 아니, 두려움은 없었어.
시기로 마음 먹었으면
음.
네.
주저함이 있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약간 좀 히트맨 스타일로 플리커 잽으로 이렇게 샥 이렇게 가져와야겠다.
오.
잡아야 돼.
아! 아!
어, 뺐어. 나 못 봤어.
아, 봐봐, 봐봐. 빨라서 못 본 거야. 어떻게 했냐면 진자 운동 타다가
음. 음.
아! 어, 그럼 저 연속적으로 제 차례인가요?
오만 원. 예, 예, 할 수 있어요.
요번에는 이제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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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차례다.
핵이 아니야, 이거?
아,
<laughs> 아, 갔다 왔어, 이미 주먹이?
예.
<laughs>
요번에는 오소독스로 스트레이트로 꽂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예.
아, 보여줘, 보여줘.
아, 아, 야, 공포감 생겼어 나
아, 아깝다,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약간. 아,
아, 이 공포에 휩싸이면 안 돼.
아, 너무 아프잖아 근데.
오케이.
어, 덫을 가져갔네.
<laughs> 야, 빠르게 가자, 이제.
빠꾸가 없구나, 너.
야, 형이 오만 원 가져가니까 마음이 급해진다, 도윤아.
아, 오케이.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뭔데?
무하마드 알리.
뭐야, 알리 뭐야?
나 이것 때문에 이거 오늘 입었다고.
알리 하면 스피드야.
그니까.
아웃복싱, 아웃복싱.
오케이.
그렇지.
아! 아, 장갑 두 장 꼈어, 이 형. 아.
이건 찝혀도 뺄 수 있는 수준이야.
찝혀도 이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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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까비 까비. 아.
이게, 이게 장갑을 많이 끼면 잡기가 힘들어, 애초에. 잡고 정확히 잡고 뺀다.
오케이, 오케이.
아!
오!
짜!
오!
야! 이게 바로 핸드 스피드. 오, 두려움이 없어요.
오야.
그러니까 우리는 뺄 생각부터 하는데 잡을 생각을 해야 돼. 내가 빠져나올 수 있는 믿음을 먼저 갖고 정확히 잡아야 돼.
아.
아. 그러니까 이렇게?
아니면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그게 아니고.
아니면 이렇게? 아, 알았다. 이제 알았다. 뭔지 알았어.
어, 말 알았어, 알았어, 그만. 응.
아, 미안합니다. 십만 원 가져가겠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오.
잡고 이렇게 정확히 잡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와!
아, 너무 뻔.
아니 너 뭐야?
오.
다시 냅둬.
아니, 쉽네. 이게 내가 요령을 알았어.
오.
정확히 잡으면 돼, 그냥.
다시 해봐.
이렇게 해서 잡. 아.
와, 대박이다.
아!
아, 깜짝이야.
아, 이거 허무하게 끝났네요.
와.
판, 야, 판돈 올려?
판돈 올려?
판돈 있어?
판돈 없어. 여기 위에다 그러면 좀 어려운 거 놓고 하는 거야. 아예 다른 물체를.
아.
뭐 놓을 거 없나?
야, 그래, 니 한번 해봐.
알았어, 이거 한번 해볼게.
어, 아깝다.
어.
니, 어, 니도 한번 성공해야지.
잡는 걸?
잡는 데 신경을 써야 돼. 정확히 잡는 거, 돈을. 아, <laughs> 제대로 걸렸네. 너무, 너무 잡는 데 신경 썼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잡았으면 빼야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이렇게.
정확히 잡으면 된다니까.
아, 그러네.
예.
자, 일단 그러면 재영이가 현재 십만 원, 그리고 경원이 형이 오만 원을 가져왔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오, 지분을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예, 제가 육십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죠.
지금 삼분의 일을 가지고 있고 삼분의 일 난
예.
예.
빵이란 말이야. 그래서 뭐
예.
예. 아, 이렇게 하시죠, 그러면은.
아, 근데
형도 형도 발언권은 있어.
예.
삼십 퍼센트 치고 너무 건방진데요, 형?
<laughs> 아, 제가 그 gambler 자질이 있습니다.
예.
판을 좀 키울 줄, 키울 줄 알아요, 제가.
예.
자, 몰빵이야.
어.
몰빵인데, 치잖아?
예.
네가 먹잖아?
예.
그럼 넌 더블이야.
난 삼, 난 이십이야, 그러면?
아, 어, 넌 이십이야.
예.
아,
내가 먹으면, 어, 나 오, 아니지.
십?
그러니까 몰빵이라니까. 네가 먹으면 너는 이십일, 아니야.
어.
아, 뭐야.
삼십이야?
뭔 소리야?
아, 모르겠어.
이십, 이십, 예.
나 십에서 이십 가져가는 거야, 그러면?
잘 모르겠어.
<laughs> 뭐야.
만약 하게 되면 다른 물체를 올려놔야 될 것 같아. 지폐는 이제 좀 쉽다는 걸 증명됐어.
아. 아.
지폐 말고 좀 더 어려운 걸 놓고 이걸 건져내는 걸 해야 그나마 좀 있어요.
저런 캔디류 어때, 캔디류?
아, 이거 어때? 이게 레알 gamble이야.
와. 이거야?
이거.
아, 오케이. 그러면 아까 딴 거 그대로 가져가시고 그냥 이 리, 리뉴얼.
예.
아, 그 다음에 X로 이제 치는 거야?
다시 돈 뽑아온 거야.
그러니까 이거 형 거고 이거 내 거고 여기서 다른 돈 칩으로 일단 먼저 받은 다음에 나중에 현금으로 바꿔준다.
어. 아, 이거 칩 얼마짜리 칩인데?
이거 하나당 그럼 만 원?
<laughs> 만 원?
만 원으로 하시죠. 어, 만 원.
오케이.
이거 하나당 만 원이야.
오케이.
칩 만 원짜리 칩이라고?
아, 근데 이거 언제 끝나 그럼 게임은?
칩 다 가져가면.
이거 뭐 오만 원 있네요. 여기 이거 포함해가지고.
어. 아, 줘봐.
아, 오만 원으로 깔끔하게 하자. 이거 그냥 내가 하나 먹고.
자, 오케이. 그럼 오만 원 있다, 우리 치.
아, 칩 오만 원 있어.
오케이.
나야?
라스트야. 어.
나야 먼저?
어.
이건 어디로 튈 줄 몰라요.
네.
진짜 이건 근데 어려워.
이거 하나에 만 원짜리야 지금.
아, 이건 잡기도 어렵겠다, 진짜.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아! 야, 이거 잡기가 어렵다.
십.
그치?
예. 야, 어렵다, 칩.
아까 너한테 배웠잖아, 내가. 간다.
예. 잠깐만. 카메라 얘 잡히고 있어.
등에?
뭐야, 야.
<laughs> 벌레
너 누구야?
<laughs> 망가.
얘 안 가.
갔다.
그래.
오케이.
아, 방해하고 있어.
등에가 방해하고 있었어. 아, 이게 잡기가 어렵네.
이렇게 가지면 돼. 아, 이렇게 가지면 되는
뭐야? 네.
아, 아, 손목을 날아갑니다.
거잖아. 아, 네. 갈게.
아.
아! 아, 그거를 못 잡네.
잡기가 어려워 이거.
아, 빠르게 가시죠.
에이, 가자.
두려움 없이. 아, 아까웠다.
와.
어, 야, 칩, 칩. 바로 갈게, 난. 오케이.
오!
와! 만 원!
오케이. 만 원.
오!
오! 바로 가, 하나 더. 오.
띠링.
오를 잡네?
아, 아, 잡았는데.
아!
아, 놓친 거야, 놓친 거야.
아, 잡았어.
놓친 거야, 이거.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 잡았다니까?
끝내 손에 쥐고 있어야 돼.
아, 쟤 좀 할 좀 하는 거 아, 알게 된 것 같은데?
우리 형 터득했네.
이 턴 지나가면 내가 다 갖는다.
<laughs>
자, 남은 칩 네 개.
아, 뭐야?
아, 이건 아니지.
이거는, 이거는,
<laughs> 이건 아니지.
네. 아, 파괴력으로.
이거는 그냥.
이건 아니지.
이거는 내구도로 이거 갑옷 비싼 거 껴가지고 한 거잖아. 찝혔는데 그냥 뺐어. <laughs>
털어냈어, 내가.
아, 나 이제 좀 알았다. 근데 핸드 스피드만 좀 받으면 되겠다, 이제.
이건 어떻게 해?
아, 이건 뭐야?
자, 이거 뺐는데 <laughs> 내 새끼만 걸렸어. 이거 어떡할 거야?
아, 이거 두고 가, 그러면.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이거 두고 가, 그럼. 그러면 인정해줄게.
아, 아, 새끼 주고 가야 돼? 안 되겠다.
어.
아, 까비네, 여기 걸렸네.
아, 내가 깜짝 놀랐네.
오!
아, 아, 얘 블랙잭이다.
야, 이게.
바로 가.
와!
아, 잠시만요. 아, 이거 아니에요.
<laughs>
아, 왜요?
아, 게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 그래.
어, 얘 근데 섬세한가 보다, 손가락이.
네.
나 이게 뭉툭해가지고 잘 못 잡겠어요, 그거를.
잘 잡히는데?
어, 나도.
아, 어떻게 계속해요?
해, 해. 뭐 실수 한번 하겠지. 아!
아, 저, 저 카지노 직원인데 나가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니 사만 원 땄어, 지금.
오케이. 오, 이거 두 개 남았다.
오, 아, 플러스 보너스 칩 있었어.
보너스칩 있었네.
오케이, 그럼.
한 번 더 해야 돼.
아, 나 한 번 더 해?
야, 형 오만, 오만 원 땄는데 니 사만 원밖에 안 땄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만 원 가져갈게, 그럼.
와, 얘 제대로 알았네, 요령.
자, 그럼 마지막 보너스 칩. Last, last chip, last chip.
아, 나와봐. 아, 나 씨.
장갑 빼고 해봐요. <laughs>
장갑을 꼈던 건 제 핸디캡이었습니다. <laughs>
오, 보여줘요, 진짜. 아!
실패했어?
아쉽다, 아쉽다.
그리고 더 부러졌어.
아, 이거까지 고장내면 어떡해.
아, 이게 뭐야, 손님.
아, 그럴 줄 알고 하나 더 준비했지. 아, 위로 빼야 되는 거야, 옆.
보여줘, 보여줘!
아, 차이!
아, 나 이제 알겠어.
오케이.
아!
보여주자, 이제. 뭐야?
아!
아!
아, 딱 이거 딱 잡았으면 되는 건데.
아, 아쉽습니다.
안 됐네.
아.
아, 다 왔는데 아쉽다. 어, 이거 못하면 얘 딸 것 같아.
하!
이거 이대로 끝나면 또 지루해져요, 컨텐츠가. 이제, 이제 끝낼 때 됐다.
음. 오!
전 끝낸다면 바로 끝내요. 그래서 총 획득 금액 저 십일만 원, 두 분 오만 원씩.
오케이! 어. 오케이. 오만 원씩. 아, 사이 좋아요.
예. 쥐덫 안에 있는 돈 가져오기. 어, 나름 그래도 적절하게 가-, 나눠 가졌습니다. 원래 강자가 조금 더 많이 가져가는 법이에요.
오.
원래 이 세상은
오.
아, 다 내놓으세요, 그럼.
적자 생존 약육강식.
아무튼 저희는 오늘 이걸로 해봤는데, 어, 여러분들은 그냥 시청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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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청만 부탁드리고, 예, 이게,
따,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예, 자칫하다 다칠 수도 있어요.
괜히. 예.
예, 자체가 다, 다칠 수도 있으니까.
음, 저희는 이제 인자강이랑 크제왕이랑 이제 천마초 일장 출신 우리 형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
예.
여러분들 일반인분들이 따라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이런 류, 뭐 풍선, 아니면 뭐 이런 쥐덫, 아니면 뭐 좀 색다른 게 있다면 댓글로 좀 적어주시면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로 실전에 가까운 걸로 해주세요.
예.
근데 아, 나 애들 장난 같은 거 치려니까 잘 안 된다.
어.
<laughs> 자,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쇼.